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 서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 박하영입니다. 건강식생활 프로그램 푸디채널. 오늘은 보존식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나와주신 분은 도안예미지 어린이집에서 교사로 근무하고 계신 윤채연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채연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 채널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푸디 채널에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보존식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저희 기관에서도 보존식을 하고 있는데요. 보존식은 급식으로 제공되었던 음식을 보관해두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보존식은 식중독 사고에서 정확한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 당일 급식으로 제공된 모든 음식들을 각각의 개별 용기에 담아 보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정확한 보관 기준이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각각의 메뉴를 전용 스테인리스 용기에 150g씩 담고 전용 냉동고에 영하 18도씨 이하로 144시간 이상 일수로 6일 보관해야 해요.
혹시 전용 냉동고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음식들과의 교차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냉동고에 전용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좋아요. 그럼 보존식은 어떻게 보관하는 것이 적합한지 저와 함께 한번 시연해 볼까요?
네, 직접 해봐야 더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존식 용기는 뚜껑이 있는 이런 전용 스테인리스 용기나 일회용 멸균팩에 150g 이상 담아 보관해야 해요.
150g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컵을 준비했어요. 여기에 돼지고기 장조림을 150g 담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투명 컵을 저울 위에 올리고 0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150g 제가 담았어요.
같은 방법으로 제가 황태국과 깍두기를 150g 동일하게 담아봤어요. 대략 이 정도 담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150g의 양이 생각보다 꽤 많네요.
네, 맞아요. 생각보다 많죠? 짜잔! 제가 기관과 동일하게 150g씩 담아 보존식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완성한 보존식을 냉동고에 넣으면 될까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게 하나 빠졌어요.
혹시 보존식 기록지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맞아요. 보존식의 정보를 담은 보존식 기록표를 함께 보관해야 해요. 보존식 기록표에는 채취 일시, 급간식으로 제공되었던 메뉴명, 채취자의 이름, 폐기일, 특이사항 등이 포함돼요.
그럼 영양사님, 보존식 폐기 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해동된 보존식을 폐기한 후 전용 세제를 이용하여 세척한 후 열탕 소독 또는 자외선 소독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기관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겠어요. 영양사님, 기관에서 제공하는 메뉴가 다양한데요. 메뉴마다 특이사항이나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카레라이스와 같은 덮밥의 경우 함께 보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에는 카레와 같은 소스와 밥을 따로따로 보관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또한 우유와 요구르트와 같이 단품으로 제공되는 유제품류는 개봉하지 않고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보존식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단체 급식을 하는 모든 기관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보존식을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요. 앞으로 올바른 보존식 관리로 식중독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식중독 사고가 없도록 더 안전하게 관리해야겠죠?
대전광역시 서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대전 서구랑 배재랑 함께하는 푸디 채널 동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꾹 눌러주세요.
우리 모두 안전하고 깨끗한 급식실을 만들어 보아요. 그럼 다음 주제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 안전, 건강, 행복 지킴이.
대전광역시 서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